아, 너 공을 못 치겠어 지금. 어, 겁이 나 이제 아예.
연습 왔다 생각하고 그냥 공을 좀 쳐보세요. 어,
이렇게.
어, 오케이. 자, 또, 어, 치세요.
그리고 이렇게 손이 아파.
어, 어, 아프지? 어.
아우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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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치겠네.
지금도 아파? 연습 많이 하고 왔나 보다.
아니 이게 칠 때마다 이렇게, 이렇게 되면 손가락이 아프다니까 엄지가.
어, <laughs> 알았어요.
백 번 쳤는데 백 번 다 이랬어.
아니, 그러니까 내가 좀 봐야 되니까. 저는 내가 스윙을 봐야죠.
지금 봤잖아.
아니, 한 번 보고 어떻게 알아?
아, 지금 봤잖아. 아, 그래?
뭐가 문제인지를 이제 짚어내야죠. 진맥을 좀 해봐야지.
이게 또 왜, 왼쪽 가는 것도 처음이네. 아, 너 공을 못 치겠어 지금. 어, 겁이 나 이제 아예.
자, 일단 백스윙에서 한번 멈춰보세요. 지금 스윙이 무슨 스윙이에요?
어?
이게 무슨 스윙이야? 이거 풀스윙이야, 반스윙이야?
반스윙.
제가 아까 전화했을 때 뭐라 그랬어? 반스윙으로 공 십 분만 치라 그랬죠?
어.
뭐 한 거야 도대체? <laughs> 됐잖아 지금. 드로우 구질 기가 막히게 나왔잖아요. 클로징 샷 되잖아. 자, 자 그리고 자 그리고 봐봐요.
반스윙 이렇게 올라와 이렇게 했지. 어.
자, 지금 돌리고 돌리고로 친 거 아니야?
어. 어.
백스윙 보세요. 올라갔어, 안 올라갔어?
올라갔네?
올라갔지. 올라갔죠. 왜냐면 피니시까지 다 넘겨. 예, 예, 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 자, 쳐보세요. 이제 백 미터 넘게 친다 생각하고 세게 세게 치세요. 됐죠?
오씨. 어? 올라갔네?
스윙 더 좋아졌네?
그런 거 같네?
<laughs>
야, 씨. 마술이네? 어?
예.
마술이야, 마술.
예. 야!
우와. 우와, 대박.
음, 거리가 더 늘죠? <laughs>
어떻게 치?
그렇지. Good. 그러면 오히려 거리가 더 나갑니다. 아, 그러니까
아, 기가 막히다, 기가 막히다.
드라이버도 한번 쳐보세요. 아유, 기가 막히죠. 세 번 만에 끝났습니다. 구질 기가 막히지.
어.
Good shot.
Good job.